이거 만약에 팀 킬하는 거 있었잖아? 나 씨발 들어가자마자 바로 지영이한테 뒤졌을걸?
개새끼야, 야, 뭐라 했냐?
없어, 없어. 킬 없을 거야.
이거 발로 까는 거 그거 되잖아?
아,
나 그럼 탄이 바로 까버렸어 난 이미.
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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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니가 먼저 했구연! 니가 먼저 했구연! 니가 먼저 했구연!
왜들 싸우시는 거죠?
저봐. 어? <laughs> 죄송합니다. 어 마이.
아니 뭐 우리끼리 싸우면 안 되나?
어,
어? 우리끼리 싸우면 안 되나? 어?
어, 왜, 왜. 아, 싸우지 마.
우리끼리 싸우면 안 되나? 어? 어?
아니, 왜 또 꺼져?
어?
어, <laughs> 아, 꺼지.
어? 알겠어, 꺼질게. 알겠어, 꺼질게.
와. 어. 야,
꺼져줄게. 잘 살아. 나 없이도 행복해.
노래 너무 잘 불렀잖아.
진정하시고. 꺼지지? 이해할 수 없어.
이해할
이,
리얼
수가 없어.
이, 삼, 사.
이해할
아, 엉준이랑 똑같이 생각해버렸.
적용이 되나 몰라.
이해할 수가 없어.
통했어? 뭐? 우린 천생연분이야.
이해할 수가.
닥쳐.
땡땡님빈이야. 땡땡님빈이야.
알겠구연? 알겠구연?
에띠띠띠 에띠삐띠삐
와, 온도 차이 지렸다.
알겠고.
에띠삐띠삐.
아,
진짜 파쿠르 하는 좀비 나오면 진짜 무섭겠다. 그렇지만.
아 졸려.
자요.
자유.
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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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요. 저러니까 엉덩이가 대, 엉준이가 되더라 안 되더라. 어? 형이 그러니까 되더라 안 되더라. 엉준이. 형이 그러니까 얘가
대듭니다.
꺼져.
기어올라 안 기어.
대듭니다. 근데 근데 어쩌란 거죠?
올수.
어?
오.
와우.
Right, yes.
그래.
라이트.
Crane will go. He'll be happy to.
그러지, 좋아.
와우.
어, 아, 죄송, 죄송.
어? 맞다.
<laughs> 개빡쳤다.
저 하나네.
Jesus. No offense, friend, but you're as green as grass. You can't just...
대갈 막 깨주고 왔으면서 말이 많아.
Crane will manage. He'll start in the right spot.
안 그러냐, 엔다?
And Lena's right, you need to be here taking care of the towers, convincing them the world's
맞는 말입니다.
야, 너 젖꼭지 보인다.
not over yet.
더러운 새끼.
<laughs>
Oh, hell. Maybe one more try before we go to Rice.
두 팀.
생긴 게 조금 킹스맨에서 나오는 개 닮았다?
Yeah. Okay, fine.
팔 기계팔 쓰는 놈? 야, 야, 뭘, 야, 어, 벗는다. 벗는다.
어어어.
어, 벗는다. <laughs> 어, 벗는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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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오오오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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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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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발.
어, 벗는다. 어, 벗는다.
빨리, 빨리, 빨리. 어디, 어디, 어디,
어, 나 찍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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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잘못 눌렀다.
오케이.
브라디로.
일로 와봐.
빨리 퀘스트 합시다, 퀘스트. <laughs> 잠깐만.
일로 와봐.
닌자는 절대 잡히지 않아. 존나 빠르거든.
우리가 그랬, 우리가 한 건데.
이놈 봐라?
우리가
우리가 있는 걸.
Right. Okay, then I'll just let myself in through the roof.
Alright 싫어. Alright 오른쪽으로 번역한 거 싫어하냐?
Right, right,
와, 씨바.
right, right.
와, 와.
<laughs> 오른쪽에 Right.
올라이.
싫어하냐 이거?
올라이. 근데 절로 가려면
번역? 번역이 뭐야?
잘했네.
이게 근데 정, 정품 번역이거든요?
미쳤네?
그러니까 이 정도면 잘한 거야.
그냥 혼자 하시네.
Hey 가지.
응.
Hey 가지? 가지 where are you? 가지? 가지 where are you? 어, 깜짝이야.
아니, 이걸 밟고 갈 수,
좆까지마.
Hello, Ghazi.
이걸 밟고 갈 수 있다니.
아, 나도 보고 싶다.
Hello 가지? 오, 가지 영화 재밌는 거 보네. 가지? 미친 새끼 이거?
떨어졌어.
가지 재밌는 거 보네 영화? 아, 어머니 미인이시네. 백옥 같은 피부를 가지고 계시네 어머니가?
문 열어줘.
가지 냉장고 좀 열게. 가지 햄버거 좀 먹을게. 음, 맛있다.
문 열어. 길 좀 볼까?
떼지 떼지 때리기 떼지 떼지.
아, 그, 그, 아,
자, 피했다. 짜, 짜. 에, 자.
너도 도망쳤구나.
오케이. 한 마리 죽었다. 예, 에, 자. 지금이야, 빠, 자, 으, 피했다.
내 뒤에 한
자, 으, 씨발. 어, 뭐야? 어, 존나 아프겠다. 자, 개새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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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새끼. 야,
후려, 후려.
존나 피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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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명 더, 한 명 더 온다.
드롭킥!
<laughs> 야, 야, 존나 때려, 존나 때려, 때려, 때려.
닌자 킥!
씨발, 씨발로, 망할놈.
닌자 킥!
후려, 후려.
이 새끼, 가만히 있어.
어, 마, 야, 그만, 야,
일어나지 마, 일어나지 마, 일어나지 마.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후이.
망할 놈아, 망할 놈아.
야, 야, 야.
새끼, 새끼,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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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개새끼, 개새끼, 개새끼. 아직도, 아직도, 아직도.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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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그만, 그만. 아,
어, 이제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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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째서 일어나는 거냐?
죽어.
너 어째서 일어나는 거야?
야, 야.
전 그만, 그만.
뒤져, 그냥.
됐어, 됐어.
진짜 존나네.
아니, 야, 진짜.
됐다, 됐다.
어, 됐어, 됐어.
야, 비켜, 비켜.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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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죽였어, 나. 어.
잡아, 그냥. 미쳤나, 이게. 적당히를 모르, 적당히. 어?
진짜 적당히를 모르네?
어, 야. 아니, 얼마나 쳤는데, 저 적당히를. 보급 어딨어?
어.